꼭 이기고 있으면 시간 안
그러니까 이기고 있으면
아, 좋아. 이거 너무 크다. 이거 너무 크다.
No. 너무 쳤네.
차분하게, 차분하게. 와! 어?
오케이, 리바, 리바.
어?
오케이. 조절 파울.
아이 달려들었잖아. 씨.
아, 형 볼이 같은 위치야.
수직으로 떠의 경쟁인 거지, 씨.
밀긴 했어.
수직으로 떠의 경쟁인 거지, 씨.
너무 빠르였어.
달려오면서 씨, 경쟁이라고 그래.
엄청 버치게 해가지고.
어?
좋아.
겁난다, 겁나, 겁나, 겁나.
끊어, 끊어.
어. 수영이도 3개. 아, 걸렸는데. 오, 오, 왜 그래?
와와와와와와. 엄마 엄마 엄마.
아. 이적대 날라가고.
방금 파울 누구였죠? 종환이 형인가?
종환이?
올렸어요.
종환이도 하나밖에 안 되나?
어? 안 되네.
하면 안 되지. 저기 연기력 쩌는데 저거. 어?
아이, 줘라. 아이, 진짜.
수고해, 수고해.
3, 2.
좋아.
이야. 이게 럭키가 되네. 이게 럭키가 돼.
짤, 짤.
나이스 소리 봐.
어, 뭐야. 야, 뒤에! 아씨, 내가 말해주네. 씨.
그렇지.
쏘면 안 돼. 파울 얻어. 돌파해서.
5, 4, 3, 2, 1.
아, 뭐야? 정구라, 왜 시간 해주고 있는데 왜 그래? 아, 친절하게 시간을 다 해주는데. 5, 4, 3, 2 하니까 주네.
쏠 줄 알았어요, 저는.
오케이.
뭐야?
약간 미리가 뜨는데.
끝까지 해, 끝까지. 콜 나올 때까지. 질 수 있겠는데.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어, 뛰어온다.
야,
오! 어, 그래?
뭐야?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게.
아, 왜 그래?
기회 있다, 기회 있다. 4점 차.
이렇게 흘러가네 또.
오케이, 좋아.
야,
밀어, 밀어.
종규.
네.
종규도 몇 개 없는 것 같던데. 종규도 하나째야. 죽어.
교체 없어요.
코트에서 죽어.
오케이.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승호 형 파울 4개야.
빨리 주고 받아야지.
승호 형 파울 4개.
주고 받아야지.
좋아.
주고 받아야 돼, 주고.
온다, 온다. 좋아, 좋아.
정근이?
정근이 형 파울이다.
누구 파울이야? 누구?
10번이요, 10번. 수영 파울.
수위 4개.
아, 이거는 정근이 형 파울이다, 대비.
정근이 파울인데, 이거.
네. 저쪽에서도 심판 불러.
어쩔 수 없어.
볼 봐, 볼 봐.
전문가가 아니야.
뒤조심, 뒤조심.
뒤에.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우리 저기 병일이,
구현이 심판하게, 구현이.
가까운데. 가까운데.
이거는 슛 아니에요. 1분 하면 정리가 그쵸?
지 입맛 떨어져 보다. 풀어달라고 그러고 계속.
아, 우샤!
입맛 떨어져 지금?
수비, 수비, 수비 하나. 3점, 3점 들어, 3점. 인태, 인태. 인태 붙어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인태가 인태.
아, 들어갔다.
아.
인태만 묶어. 왜 안.
저 몇 개예요? 저 몇 개예요? 정규 2개일걸?
이 정도 시간이면 파울을 안 해도 아 연기 잘 유지돼 있어요.
끊어야지. 정근이잖아. 끊어야지. 다 끝났어. 다 끝났어. 그러니까 다 끝났다고, 시간.
파울.
얘도 파울 작전 써야지. 못 키우는. 그렇지.
어? 정규 3점?
아니야.
수비.
트래블링.
오케이, 드리블.
두 발 다 떨어졌어. 짝 벌어졌어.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야, 이거를 던진다고?
아, 종훈아 나이스!
야!
수영이다, 수영이! 안 돼!
아이, 멍청한 놈.
11초.
타임, 타임, 같은 타임! 아!
<laughs> 미치겠다.
왜?
이야.
갑자기 왜?
이야, 아까 버저비터에 한 번 더. 한 번 더. 버저비터용이야?
종훈이 공격 리바 잘하는데.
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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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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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아, 먼저 파울, 먼저 파울.
팀파울이야, 팀파울.
밀려서 나간 거야, 밀려서.
자유투로 파울 안 했으면 하프 나올 수 있었는데.
진호 형.
없어, 니네.
없어요?
어.
하나 쓴 거 아니야?
전반에 썼잖아, 니네.
아, 그래요?
없어 없어. 전반 썼어.
여기 checking 있잖아. 안 했어요?
안 한 거 같은데?
그러면 작전 타임 있어.
아이고.
우와, 우와. 맞아. 득점 이제
네, 올라왔어. 있어 있어 있어.
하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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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지 않아? 여기는 하나 아까 썼던 거.
어, 타임, 타임, 타임. 24초. 어.
팀파울이야! 우리 이제 팀파울이야! 끝까지 끝까지!
5, 4, 3, 2, 1.